요즘 진주 수요가 정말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점점 더 진주 주얼리를 특별한 날에만 착용하는 게 아닌 패션이랑 많이 어우러져 있어서 그만큼 더 진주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진주를 바로 가지고 오면 사이즈가 그렇게 고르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진주의 전체 사이즈는 5mm를 넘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대부분 양식장에서 진주를 엮을 때는 1cm 정도, 10mm 정도의 차이를 두고 이렇게 세팅을 해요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7.5에서 8.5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. 상품은 최상급인데 7.5에서 8.5로 세팅되어 있어서 이 진주를 구매해 왔을 때는 이거를 풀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AAA 플러스로 넘기고, 그리고 사이즈도 5mm 차이가 나게 다시 세팅을 합니다. 이 상태로 그냥 목걸이를 만들었거든요. 근데 별로 차이가 사실 나진 않아요. 그런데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리는 거죠.